보게 되죠. 어떤 선택을 할 때 나를 위한 선택을 하기 전에 아, 이거 우리 부모님이 괜찮다고 할까? 내 친구가 이거에 대해서 뭐라고 할까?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을 실제로 나를 보고 있지 않을 수 있지만 스스로 다른 사람의 기준을 결정의 기준으로 세웁니다. 그러다 보면은 내 자신이 좀 마음에 안 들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사회적으로 역할에는 어떤 기준들이 실제로 있고 완벽한 기준이 존재합니다. 아름다운 여성에 대한 사회적 기준이 있죠. 근데 나는 그 아름다운 여성이 되고 싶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계속 그 기준을 내가 기준에 맞추다 보면은 내 자신이 싫어지는 순간이 오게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불안감이 생기는 거죠. 나를 소외시킨 채 타인이 원하는 삶을 살다 보면은 있는 그대로 나를 받아들이기 힘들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불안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합니다. 정말 나를 기준으로 세우면 불안할 이유가 별로 없어요. <laughs> 왜냐하면 내가 나를 만족하고 내가 괜찮으면 그냥 괜찮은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다른 사람이 내 삶의 기준이 되기 때문에 힘들어집니다. 밑미는 이 시간을 쓰는 방법에 대해서 좀 제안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아까 소개드렸던 ritual입니다. 일상의 시간을 바꾸는 것이 바로 ritual인데요. 지금 보이는 매일의 활동들이 있어요. 밥을 먹고 글을 쓰기도 하고 운동을 하기도 하는데 이것을 타인이 아닌 나를 위한 시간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우리가 운동을 하는 이유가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일기를 쓴 이유가 글쓰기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 이야기를 담기 위해서 한다면 이 모든 것은 ritual이 될 수 있습니다. 밑미에서 제안하고 있는 ritual들을 좀 소개해드리면 아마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이해가 가실 텐데요. 내일을 시뮬레이션하는 ritual인데요. 매일 밤 내일 내가 어떤 시간을 쓰고 싶어, 내일 하루를 좀 그려보는 ritual입니다. 이 ritual을 하면 내일의 시간이 조금 더 나의 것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아침의 시간을 바꾸는 5줄 일기 아침 식사라는 ritual도 있습니다. 아침 식사를 간단하게라도 나를 위해서 차리고 일기를 쓰면은 그날의 하루가 조금 더 나답게 시작될 수 있습니다.